할렐루야. 예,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말씀의 은혜를 사모하는 심령으로 이 자리에 함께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어, 정월 대보름이 되면 어, 고유의 우리 명절을 맞이한 여러 가지 민속 놀이들이 있습니다. 어, 연을 많이 날렸고요. 또 어, 어제 뉴스에 보니까 달집을 태우는 것도 전국에서 참 많이 어, 벌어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어렸을 때 기억에 깡통에다가 불러서 이렇게 쥐불놀이 한다고 막 돌렸던 그런 기억도 있습니다. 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선생님이 수업 시간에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들에게 두 가지 예언을 하겠다. 그런데 이 예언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라고 하면서 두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앞으로 십 년만 지나면 마이카 시대가 올 것이다. 집집마다 차를 다 가지게 될 것이다 라고 얘기했을 때 아이들이 깜짝 놀랐습니다. 에이, 설마 우리나라가 미국도 아니고 어떻게 그런 일이 있을까라고 했지만 어, 정말 그런 날이 오게 되었죠. 요즘에는 아파트마다 집에 한 집에 차 한 대가 아니라 사람마다 뭐 두 대가 있기도 하고 세 대, 세 대가 있기도 하고 그런 시대가 되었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선생님이 그 다음에 한 말이었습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그때가 되면 물도 사 먹는 시대가 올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아이들이 더 깜짝 놀랐습니다. 차는 우리나라가 좀 잘 살게 되면 집집마다, 왜냐하면 그때 이미 집에 차가 있는 애들도 간혹 있었거든요. 어, 그럴 수 있겠지만 물을 사 먹어, 아이 선생님 그런 농담하지 마세요. 어떻게 물을 사 먹는단 말입니까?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선생님의 말이 아이들 말대로 뻥이 아니었습니다. 뻥이 아니라 정말 그런 시대가 와서 요즘은 물론 뭐 안심하고 수돗물을 먹으라고 하지만 대부분의 경우에 집에 정수기가 있거나 물을 사 먹거나 그런 일들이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오늘의 모습입니다. 아마 젊은 친구들은 이해하지 못하겠지만 그런 때가 있었습니다. 이런 걸 우리가 예언이라고 합니다. 장차 일어날 일을 미리 알려주는 것을 예언이라고 하죠. 예수님도 예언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예언은 뭐 이런 예언이 아니라 자신에 관한, 그리고 구원에 관한, 그리고 장차 일어날 세계사적인 일에 대한 예언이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인자가 다시 올 것이다 라고 하는 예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살아계실 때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도 제자들조차도 믿기 어려운 일이었는데, 그것도 내가 사흘 만에 부활할 것이다 라고 얘기했을 때 어머 더더욱 제자들이 믿기가 어려웠겠죠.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승천하셨고 이후에는 내가 다시 올 것이다, 인자가 다시 올 것이다 라고 했을 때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았습니다. 예수님 당시에만 믿지 않은 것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사실은 그런 예수님의 말씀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사역했던 교회에서 제가 이런 내용으로 설교를 하고 내려오니까 어느 집사님이 가만히 저한테 오셔서는 빙그레 웃으시면서 그런 얘기를 하셨습니다. 천년만년 전도사님 기다려 보십시오. 예수님이 오시나. 아, 제가 그 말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집사님이신데 아무리 전도사지만 그래도 설교하고 내려온 사람에게 저보고 천년만년 기다려보라고 예수님이 다시 오시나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겁니다. 그럼 이분은 믿음이 있는 걸까요? 없는 걸까요? 교회도 열심히 다니시고 직분도 집사이시고 또 누가 보기에 아, 믿음이 있는 분처럼 보여지지만 그럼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라는 사실을 믿지 않으면 그 믿음은 믿음이 예, 아닙니다. 다시 오신다는 예수님의 이 말씀은 지나친 말씀이 아닙니다. 예언의 말씀인데 이 말씀이 우리는 그대로 믿어져야 됩니다. 아이들 말대로 뻥이 아니라는 거죠. 반드시 예수님이 다시 오실 날이 있습니다. 언제일까요, 여러분? 예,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분명히 오실 거고, 그날에는 그때 저한테 그 얘기하셨던 그 집사님 땅을 치면서 아, 전도사님 말이 맞았구나, 아니 제 말이 맞은 게 아니라 성경이 정말 예수님 말씀대로 이루어졌구나 하는 날이 오게 될 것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여러분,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라는 사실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정말 그날을 기다리는 믿음이냐라고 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어떤 분들은 세상 일이 너무 바빠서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사실을 잊어버린 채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아니면 어떤 분들은 세상이 좀 살만해졌는데 지금 예수님이 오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참 어려웠던 시절을 다 지나고 지금 좀 괜찮아졌는데 예수님 제가 살아있을 때 말고 제가 죽은 다음에 오십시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믿음은 장차의 일에 대한 오늘의 확신입니다. 오늘 우리가 어떻게 믿고 있느냐, 오늘 우리가 어떻게 믿고 있느냐는 지금 예수님이 오시더라도 우리가 구원받을 믿음의 확신이 있느냐라고 하는 질문이 되는 것이죠. 그 믿음이 우리 모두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 여러분들 눈빛을 보니까 윷놀이에 지금 마음이 가 있는 것 같은데 말씀에 집중합시다. 여러분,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오늘 말씀의 주인공이 누구인가요? 아, 그것도 모르시네요. 조금 전에 읽었는데 오늘 말씀의 주인공은 예수님이기도 하지만 오늘 말씀에 예수님이 아닌 또 다른 주인공은 바디매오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지금 바디매오, 어, 바디매오는 사실 그 사람 이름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디매오라는 사람의 아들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다른 이름이 있었겠지만 워낙 흔한 이름이 많은 시대였기 때문에 어, 누구의 아들이라고 불려지는 게 그 당시에 별명이자 이름이었던 거죠. 바디매오가 지금 어디에 살고 있습니까?
조금 전에 읽으셨는데 여리고라고 하는 도시에 살고 있습니다. 여리고는 역사상 인간이 거주했던 도시 중에 제일 오래된 도시이고요. 그렇게 오래된 도시일 수 있었던 이유가 여리고가 굉장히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쉽게 읽지만 이 장면을 조금만 더 생각해 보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그 당시에 가장 모든 것이 풍요롭고 가장 모든 것이 넉넉하고 주변 모든 사람들이 부자였던 여리고라고 하는 도시에 바디매오가 있었는데, 이 바디매오의 직업이라고 할까요? 현재 처지가 어떠했습니까? 거지였습니다. 여러분, 주변의 사람들이 내 이웃과 내 친구들이 다 거지이거나 아니면 못 사는 상황이면 내가 가난한 거 별로 별로 뭐 부끄럽지도 아니면 내가 정말 가난하구나라고 생각하지 않을 수 있어요. 여리고가 워낙 부유한 도시였습니다. 요즘으로 얘기하면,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서울 강남, 뭐 압구정동, 주변의 사람들 다 부자인 겁니다. 근데 나만 거지인 거예요. 바디매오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더더군다나 바디매오는 그런 그 경제적인 문제도 있었지만 신체적인 문제도 있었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구걸하며 살아가는 거지였습니다. 어, 하루를 생각해 보면 아침에 일어나서 겉옷 하나 들고 툭툭 털어서 나온 다음에 자기가 늘 있던 장소, 왜냐하면 앞을 보지 못하니까 더듬어서 갈 수 있는 장소는 늘 정해진 장소였겠죠. 거기 가서 겉옷을 펴고 지나가는 사람에게 구걸하는 것, 돈 좀 달라고, 좀 도와달라고 얘기하는 것이 그의 하루의 일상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평소보다 훨씬 더 많은 사람들의 소리가 들려오고 지나가는 발자국도 들렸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이니까 사람들의 목소리나 주변 소리가 훨씬 더 잘 들리는 그런 이제 형편이었죠. 그러니 주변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하느냐가 바디매오에게는 관심이었고 잘 들렸습니다. 누구일까? 눈이 보이지 않으니 답답해서 더 귀를 쫑긋하고 누가 과연 지나가기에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여기에 모였을까? 누군가라고 하는 관심으로 들으려고 했습니다. 그때 한 단어가 귀에 꽂혔습니다. 어떤 단어였습니까? 지나가는 사람이 누구라고요? 나사렛 예수라고 하는 이름이 들렸습니다. 그런데 이 바디매오가 원래부터 예수님에 대한 소식을, 소문을 알고 있었던 사람 같아요. 그래서 나사렛 예수시다라는 말을 듣자말자 바디매오, 바디매오가 했던 일이 있습니다. 어떤 일이었습니까?
소리를 지르는 거였습니다. 앞을 보지 못하니까, 자기가 직접 예수님이 어디 있는지를 모르니까 찾아가서 만나기는 어려우니까 있는 자리에서 소리를 지르기 시작한 겁니다. 본문 사십칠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소리쳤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이 말은 나를 도와달라. 여기서 도와달라라고 하는 건 그냥 동전 몇 개 달라 이런 뜻이 아니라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어려운 현실, 내가 지금 경험하고 있는 이 아픔을 주님께서 보아달라라고 외쳤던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소리 높여서 외치고 있는데 돌아오는 소리는 예수님의 음성이 아니라 주변 사람들의 목소리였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바디매오를 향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쉿, 조용히 해. 예수님이 뭐라고 하시는지 안 들리잖아. 왜 네가 떠들고 있어? 라고 하면서 조용히 하라 라고 하는 사람들의 꾸짖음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놀라운 건 바디매오가 포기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사람들이 조용히 하라고 외치는 소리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바디매오는 소리를 쳤습니다. 왜였을까요? 마음속에 간절함도 있었겠지만 바디매오에게는 앞을 보지 못하는 현실 때문에 만약에 지금 이 상황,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이 순간이 예수님이 지나가고 나면 내가 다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없을 것이다 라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앞을 보는 사람이었다면, 마음껏 이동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면 나중에라도 뭐 조금 있다가 예수님을 찾아가는 방법도 있겠죠. 그러나 바디매오의 현실은 앞을 보지 못하는 현실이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예수님을 놓치게 되면 나는 다시는 예수님을 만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마음이 있었던 거죠. 이 마음을 뭐라고 표현할 수 있을까요? 간절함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간절함이 있었습니다. 내가 지금 예수님을 만나지 않으면 안 된다. 내가 지금 예수님을 놓치게 되면 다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없다. 그래서 다시 한번 이렇게 외칩니다. 본문 사십팔 절을 보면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다시 한번 크게 소리쳤습니다. 드디어 바디매오의 간절한 외침을 들으신 예수님은 그를 부르십니다. 여러분, 그 장면에서 우리가 굉장히 눈여겨보아야 할 표현이 있습니다. 사실은 우리가 성경을 좀 이렇게 깊이 있게 읽다 보면 이 장면이 굉장히 의아하게 보여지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눈이 보이지 않는 바디매오에게, 이 사람에게 만약에 내가 도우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면 내가 앞을 보는 사람이 보지 못하는 사람에게 다가가는 것이 일반적인 상식인데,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바디매오를 불러오라고 하십니다.
이상하지 않습니까? 아, 여러분 안 이상한가요? 보지 못하는 사람에게 도움을 주려고 하면 앞을 보는 사람이 찾아가서 바디매오를 만나줘야죠. 근데 예수님은 바디매오의, 바디매오의 음성을 듣고는 내게로 데려오라, 나에게로 오라라고 예수님이 부르셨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바디매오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예수님을 만날 수 있다라는 생각의 기쁨에 벌떡 일어났겠지만 막상 가려고 하니 앞이 보이지 않는 현실 때문에 고민이 되지 않았을까요? 예수님의 그 말씀에 순종해서 가기는 가야 될 텐데 앞을 보지 못하니 바디매오가 어떻게 예수님을 찾아갈 수 있겠습니까? 넘어질까 한 걸음 한 걸음 조심스럽게 발을 떼면서 최대한 집중해서 예수님이 거기 계실 것이다 라고 하는 생각을 가지고 옮겨야만 했을 겁니다. 어쩌면 어쩌면 기뻐 달려가다가 돌부리에 걸려 넘어져서 나는 역시 안 되는구나, 예수님이 왜 나에게 이런 말씀 주셨지, 좀 나에게 찾아오시지 왜 나를 부르셨을까 좌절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만약 누군가 다가와서 부축해 주었다면 조금 더 쉽게 예수님께 다가갈 수도 있었겠죠. 이 장면이 사실은 믿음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장면이기도 합니다. 예수님께 부름받은 우리가 나아가야 할 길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간절함을 가지고 예수님을 향해서 기도하고 예수님을 찾으면 예수님은 항상 우리에게 귀를 기울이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지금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아픈 현실 때문에, 걱정과 고민 때문에 예수님을 찾으면 예수님은 항상 우리의 그 부르짖음에 귀를 기울이는 분이십니다. 우리 앞에 머물러 서서 우리를 부르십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님은 또한 인격적인 분이시기 때문에 우리를 억지로 일으키거나 강제로 손을 이끌거나 윽박지르면서 나를 따르라고 하지 않으십니다. 네가 서툴고 느리지만 스스로 결단하는 믿음을 가지고 내게로 나아오라고 우리 주님이 바디매오에게 말씀하셨고 오늘 우리에게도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우리가 부르짖었다고 해서 그저 그것으로 끝난 것이 아니라 주님은 우리에게 또 다른 믿음의 진보, 믿음의 그 단계를 요구하시는 겁니다. 네가 믿음이 있다면, 나를 만나고자 하는 절박함이 있다면 너도 일어나서 내게로 나와야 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지만 내가 처한 문제 때문에, 나의 약한 부분 때문에 주저할 때가 있습니다. 또 반대로 누군가는 느리지만 조심스럽게 한 걸음 한 걸음 주님께로 향하기도 합니다. 어떤 사람은 큰 감격과 기쁨으로 달려갔지만 시험이나 유혹에 걸려서 자책하며 울기만 하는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본문 사십구 절을 우리 새번역 성경으로 보겠습니다. 사십구 절에 이 본문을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용기를 내어 일어나시오. 예수께서 당신을 부르시오.
여러분, 이 사람이 용기를 내어서 일어날 수 있었던 한 가지 이유는 예수님의 부르심을 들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나를 부르고 계시는구나. 예수님이 내 이름을 부르면서 내게로 오라고 말씀하시는구나. 그래서 바디매오는 용기를 내어서 일어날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바디매오는 예수님의 부르심에 가장 완벽하게 응답한 사람입니다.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부르짖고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만 일어서지 않아서, 순종하지 않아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도 자신의 삶을 예수님께 드리지 않아서 실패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바디매오는 달랐습니다. 예수님의 음성을 들었고 그 말씀에 순종해서 일어나서 예수님을 향해 갔습니다. 그래서 바디매오의 그런 바디매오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기록될 수 있었던 겁니다. 본문 오십 절입니다. 맹인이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갔다. 바디매오가 얼마나 절박한 마음으로, 얼마나 기쁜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갔는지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께 나아갔던 바디매오의 모습, 여러분, 그 모습이 우리의 모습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가 버렸던 겉옷은 거지였던 그가 가진 전부였습니다. 겉옷이라고 하는 것은 당시에 낮과 밤의 일교차가 심했던 그 당시에는 유일하게 가질 수 있던 재산, 그래서 율법에도 다른 사람의 것을 다 저당 잡아도 겉옷만큼은 저당 잡아서는 안 된다. 겉옷은 생계를 유지하고 나 자신을 보호하는데 마지막 남은 바디매오가 소유하고 있었던 재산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바디매오가 어떻게 했다고요? 겉옷을 내버리고, 겉옷을 내버릴 수 있었던 것은 주님에 대한 절박함이 더 컸기 때문입니다. 내 겉옷보다 더 중요한 분, 내 겉옷을 버려서라도 만나야 될 분이 예수님이시다라는 확신이 바디매오에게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이러한 바디매오를 칭찬하셨습니다. 뭐라고 칭찬하십니까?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너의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너에게 구원이 있을 것이다. 왜냐하면 너에게 나를 향한 믿음이 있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럼 믿음이란 무엇일까요? 믿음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내가 주님을 향해서 믿음을 가지고 간절하게 외치는 믿음이 있습니다. 도와달라고, 나사렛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라고 외치는 믿음이 있습니다. 또 하나의 믿음은 그런 우리를 향해서 주님이 부르셨을 때 그 부름에 응답하는 믿음도 있습니다. 내게로 오너라 라고 말씀하시는 예수님의 음성에 바디매오는 나아갔던 겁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다 이해하지 못해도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며 걸음을 떼는 것, 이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주님을 만난 바디매오는 시력을 회복하는 기적을 넘어서서 주님의 부르심에 완벽하게 응답했고 주님의 제자가 되는 은혜를 누릴 수 있었습니다. 그가 눈을 뜨고 가장 먼저 본 얼굴은 예수님이었을 것입니다. 귀로만 듣고 추측만 하던, 다른 사람이 전해주던 이야기가 아니라, 다른 사람이 이런 기적도 있었대, 이런 말씀을 하셨대가 아니라, 이제는 내가 눈으로 직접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의 얼굴을 보고 예수님과 함께 대화하고 인격적인 교제를 할 수 있는 은혜의 기회가 바디매오에게 주어졌습니다. 소망 없이 주저앉아 구걸하고 있던 바디매오는 이제 갈 길을 알게 됩니다. 주님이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내가 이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내 삶의 방향을 찾을 수가 있었습니다. 앞을 보지 못했던 맹인 바디매오, 자신의 삶에 어떤 빛도 없었던 바디매오가 주님을 만난 다음에는 진정한 빛을 볼 수 있었고, 그 빛을 통하여 내 삶의 목적이 무엇인지, 내가 이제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알 수 있는 바디매오가 될 수 있었습니다. 바디매오를 부르신 주님이 오늘은 우리를 부르고 계십니다. 물론 우리에게는 많은 할 일들이 있습니다. 고민도 있고 어려움도 있습니다. 내가 지금 붙잡고 있는 현실의 문제도 있고 해결해야 될 가정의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상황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기회는 영원하지 않습니다. Now 또는 네버입니다. 지금 할 것인가, 아니면 결코 우리에게 일어나지 않는 기적이 될 것입니다. 바디매오는 알았습니다. 주님을 만날 기회는 이번뿐이다. 내가 주님을 만날 수 있는 기회는 지금이다. 내가 지금 주님께로 가지 않으면, 주님의 음성을 듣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으면 나에게는 기회가 없다라는 믿음을 가지고 나아갔던 그 바디매오가 오늘 우리에게 주어지는 모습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사순절은 기도의 절기입니다. 주님은 우리를 만나자고 부르고 계십니다. 그 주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어떤 분들은 피곤해서 잠을 못 자서, 나는 체질이 아니라서 주님을 만나는 시간보다 더 우선적인 시간은 없습니다. 내 삶의 자리에서 구별되어진 기도의 시간을 여러분 꼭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새벽 기도회이든, 그것이 수요 기도회이든, 그것이 아니면 개인적인 기도의 시간이든, 내 삶에서 주님이 부르심을 믿고 구별되어진 기도의 시간, 경건의 시간을 가질 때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렸던 바디매오처럼 우리에게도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와 복이 있을 줄로 믿습니다. 그 은혜가 우리 모두의 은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잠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만남의 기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항상 우리 곁에 계시지만 그러나 우리에게 그 음성이 들려지는 때가 있습니다. 그 음성이 들려졌을 때 우리가 믿음으로 반응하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주님을 찾는 믿음이 되어지는 것, 그것이 바로 은혜 받을 기회입니다. 사순절을 지날 때 여러분, 이번 사순절 기간 동안 얼마나 기도하고 계십니까? 새벽 기도회, 수요 기도회, 개인 기도의 시간 기억하시고 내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그 기도의 시간을, 기회를 붙잡는 믿음이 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잠시 합심하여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우리가 만날 수 있는 기회, 주님의 은혜를 경험할 수 있는 그 기회를 기억하게 하시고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나아가게 하시고 응답하게 하시고 움직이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을 간절히 부르게 하시며 또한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여 주님 앞으로 나아가는 믿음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그 기회를 붙잡게 하여 주옵소서. 그 기회를 힘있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그 시간, 주님을 만나야 하는 그 시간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형편이나 우리의 상황이 우리를 먹지 않도록 주님 지켜주시고 주님을 만나는 시간, 더 우선적인 시간은 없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내 삶의 자리에서 항상 주님을 찾는 믿음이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결단케 하여 주옵소서. 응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찬송가.